저희 카이슈가 단독으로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이이백 아방가르드가 천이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선착순 재고니까요. 지금 당장 연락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구입니다. 자, 오늘은 벤츠 이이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신데 선착순 재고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연락 주셔야 돼요. 근데 그 전에 이이이공 디 얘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이이공 디 포매틱 Exclusive 디자인이고요. 차량가 팔천이백구십만 원, 할인 천백만 원, 최종 차량가 칠천백구십만 원이에요. 여기에 플러스 카드 결제까지 가능하시고 현금을 하셔도 똑같은 할인을 적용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전 개인적으로 이이백보다는 이이이공 디가 더 메리트가 있다 생각하는데 워낙에 이이백의 이슈가 강해서 그런지 이이이공 디는 이이백보다는 조금은 더 인기가 덜한 것 같아요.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이이공 디 차량 너무 좋아요. 연비 최강이고요, 사륜구동이고요. 그 외적으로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니까 이이이공 디도 마지막 기회입니다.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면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이이백 아방가르드 차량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차량가 칠천사백팔십만 원이고요. 자, 블랙 시트는 추가 비용 없어요. 베이지 시트는 사십이만 원 추가 비용 발생하고요. 자, 브라운 시트는 루프 라이너랑 세트이기 때문에 총 백십오만 원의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자, 할부랑 리스 먼저 알아볼게요. 자, 기존에 저희가 올렸던 표를 보시면 A, B, C, D 딜러사가 있는데, 자, A 딜러사는 all sold out이에요. 이제 끝났고요. B 딜러사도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극소량이 있고요. C 딜러사, D 딜러사가 원래 천오십, 천만 원밖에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재고가 좀 남아있어요. 자, 근데 자, C 딜러사에서 지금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하시고요. D 딜러사에서 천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해요. 당연히 천이백만 원 프로모션 받고 나가시는 게 무조건 유리하시겠죠. 재고도 아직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전화 주시면 원하는 색상 잡으실 수 있으시고요. 평생 엔진오일 당연히 제공되고요. 기본 뭐 썬팅, 블박, 하이패스, 유리미와 피피에프 필름 당연히 제공되시고요. 지금껏 나왔던 조건들보다도 훨씬 더 좋은 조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재고를 잡으셔야 되고, C 딜러사, D 딜러사가 왜 천이백만 원까지 가냐면 기존에 애초에 천백오십을 했으면은 재고가 다 나갔을 텐데 이제는 사십 분은 거의 다 샀어요. 그렇기 때문에 천이백만 원까지 무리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정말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럼 현금 결제 한번 알아볼게요. 현금 결제는 지금 D 딜러사가 천만 원 할인에 백 퍼센트 카드 결제를 해줘요. 거기에 플러스 엔진오일 가능하고 딜러 기본 서비스까지 다 해드립니다. 어 근데 자, 할부에 비해서 이백만 원의 차이 나는데 이건 큰 메리트 없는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카드 결제를 전액하면 기본적으로 payback이 약 백만 원 돈이 나와요. 그럼 이제 천백만 원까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또한도 메리트가 있고, 원래는 구백만 원에 백 퍼센트 카드 결제였는데 천만 원에 백 퍼센트 카드 결제가 되니까 이 또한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조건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할부하실 분들은 천이백만 원 받고 할부하시면 되시고요. 나는 카드 결제 안 하고 백 퍼센트 현금일 거다 하시면 그래도 할부를 좀 유지하셨다가 빠지시는 게 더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고요. 나는 카드 결제할 거다면 백 퍼센트 현금으로 하시고 천만 원 받으신 다음에 카드 결제하시면 payback 백만 원 나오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자, 지금까지 짧게 E클래스 영상 알아봤는데요. 이거 진짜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더 이상은 없어요. 이제 재고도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리셨던 분 잘 참으셨고요.
이제는 바로 저희 카이슈 연락 주셔서 차량 출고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벤츠 차량, BMW 차량 저희 카이슈 연락 주시면요, 전차종 전국 최고의 프로모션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